둘리야, 너 초록색에 붙어있어. 되게 튄다.
아, 진짜?
어, 그 앞에 초록색 탱크 있잖아.
아, 저기?
거기 붙어있어.
그러네. 이거 보자.
아씨.
아, 왜 이렇게 안 와? 이제 뛰어나 자살해버릴까, 그냥.
아니, 왜 그러세요, 형님.
왜 던지세요?
아, 답답해.
오, 뭐야, 총소리, 총소리, 총소리! 오, 나 스나 조준하니까 총소리!
어디, 어디? 어디, 어디?
야, 천양아, 니네 쪽에서 그쪽에 소리 났다.
나 여기 빨간색 아무것도 안 떴어.
진짜?
어.
아니, 총소리가 들렸어. 아니, 내가 딱, 뭐지, 여기서 엄폐하다가 딱 조준했다?
아니, 안.
아니, 총소리가 들렸으면은 제가 먼저 들었겠지.
맞아.
정규가 먼저 들었겠지.
내가 들은 건 뭐지, 그러면?
몰라, 현윤이 형 모르겠다.
너 좀 가만히 있어, 둘리야.
좋은 안습이다.
설레발 치지 마, 가만히 있어.
아무것도 안 들렸어요. 형 들리면 이겠죠?
님들 들었죠? 님들 들었죠? 님들 들었죠?
이명현상이에요.
님들 들었죠? 나만 들은 거 아니지? 대박.
나 옛날에 이명 걸려갖고 <laughs> 치료하는데 존나 오래 걸렸는데.
지금 나는 소리 아니야? 총소리?
어, 지금 나는 소리.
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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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발?
그래, 그래, 그래.
그래, 지금 스나 쏘고 있는 거잖아, 이거 그러면.
어, 스나 세 발.
어딘데?
더럽게 못 맞추네, 그럼.
또 나잖아.
어디, 얼로 근처에 맞는 소리나?
계속 나잖아. 아니, 아니, 뭐, 되게 멀리서 쏘는 소리.
나 안 들리는데 내 귀가 잘못된가?
근데 왜 맵에는 안 뜨냐? 총소리 난다면은, 나면은 무조건 들릴 텐데.
음악 소리인가?
나도. 이쪽은 아닌가 본데? 저쪽 반대편 산인가, 그러면?
날 본 건가? 어?
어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
나 하나 들었어, 총소리 방금.
그지?
누가,
근처에서? 뒤야?
아니, 모르겠어요, 지금 어디서
되게 멀다니까, 소리가?
나랑 가까이 있었으면 나 정도 맞췄어, 분명히. 날 보고 있다면.
없어.
음악 소리인가 봐, 음악 소리. 음악 소리.
아니야. 음악 소리일 리가 없어.
음악 소리야, 음악 소리. 리듬이 일정하잖아.
음악 소리일 리가 없어. 음악 소리일 리가 없어.
둘리 형 뭐 스파이야?
아니야. 헛소리 하지 마. 난 너 같은 배신자가 아니야.
이거 지금 흘러나오는 음악 못 끄나?
어?
어, 깜짝이야, 이씨.
나 봤어, 나 봤어.
어디야?
봤어?
헤드샷! 야, 씨, 봤어!
네.
그렇지, 야, 야, 그쪽 산에 있다.
어디서, 어디, 닥쳐, 닥쳐.
그쪽 산 전변.
둘리야, 닥쳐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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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어디야? 어디서 쏜 거야?
정면, 정면. 야, 천양아, 니 쪽 산, 거기, 옥상.
어.
매니, 매니, 매니.
누구 있어?
장파 있었어, 장파.
아, 진짜로?
야, 씨, 완벽해, 완벽해. 야, 죽였다. 한 건 했다, 한 건 했다, 한 건 했다.
야, 진짜 있었어?
거봐, 쏜다고 했잖아, 내가.
근데 장파도 귀신 같다. 어떻게 하면 좋냐, 진짜.
그렇지.
저게 맞긴 맞아, 여기서 쏘면?